안녕하세요. 팀보가입니다. 이번에는 GV80에 독일의 오디오텍 피셔에서 나오는 매치 86DSP를 장착해 봤거든요. 그래서, 어, 순정 소리와 그 다음에 이 86DSP를 장착한 소리를 가지고 비교 영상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 어떻게 그 소리 달라진 게 느껴지시나요? 어 그만큼 이 요즘에 이 카오디오의 화두는 DSP인 것 같아요. DSP 앰프. 그래서 어 순정 스피커를 교환하는 것도 좋지만 그 전에 이 DSP 앰프를 꼭 먼저 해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. 어디서 팀보가에서 이상입니다.